한예종 연기과 이렇게만 준비해도 합격할 확률 오십 퍼센트는 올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특기에 집중하세요. 원래 일 차의 연기적인 부분을 강조해서 보고 즉흥 당일 대사를 통해서 학생들이 표현하는 연기에 대한 센스력을 보려고 했다면 이제는 특기의 중요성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는 이제부터 한예종 연기과 학생들을 다방면의 공연을 출연을 시키고 양성시킬 것이라는 학교 측의 추후의 방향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대표적인 공연이 뮤지컬이죠. 너무나도 유명한 뮤지컬 빨래도 한예종 사 학년 학생들이 만들었던 창작 뮤지컬이었으니까요. 그러니 특기에도 집중하는 건 당연히 필요하겠죠. 두 번째, 남들과 조금 더 다르게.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내가 하고 있는 작품을 또 다른 경쟁 상대가 들고 올 것입니다. 그 어떤 희곡이라도 창작 작품이 아닌 이상은 수천 명이 지원하는 한예종 같은 경우는 더욱 중복될 확률이 높죠. 그렇기에 차별화 전략이 들어가야 하는데 예를 들어 이런 부분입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작품으로 승부를 볼 것이면 창의적인 요소를 하나 더 첨부해서 비슷한 장면인 것 같은데 뭔가 달라 보이는 요소를 만들어야 하고,
끝까지 지키려면 고급스러워야 돼. 아니, 더 강해야 확실하게 지켜낼 수 있어.
소중한 걸 지키기 위해서는 부드러워야 해.
아니! 더 강해야 끝까지 지켜낼 수가 있어!
창작 작품일 경우면 교수님이 심사를 했을 때 어떤 상황인지 공감대가 있게끔 만들어줘야 합니다. 만일 교수님께서 아는 작품이면 대사만 들어봐도 어떤 상황인지 단번에 알 수 있지만 창작 작품 같은 경우는 처음 보는 작품일 수 있기에 단순한 상황이면서 공감 갈 수 있는 장면으로 편집을 잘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남들보다 다른 무엇인가 있냐를 객관적으로 생각해보고 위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나한테 맞는 전략으로 승부를 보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현재 대다수 연기학원들이 대사에 집중할 것입니다. 이제 한예종 준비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이때 너무 대사만 하다 보면 연기가 정형화가 되고 꾸밈 있는 연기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 꼭 즉흥 상황을 많이 연습하세요. 감사합니다.